뽐빠이 해야지.
잠시만, 네 닉네임이 조금 <laughs> 이상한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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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라?
이악 물고 죽인다. 어, 볼, 이거. <laughs> 들어가니, 그냥.
맛있다.
빠져, 빠져.
아, 나 죽었어. <laughs>
안 돼.
나 죽어. 아, 지금 빼, 이 새끼야. 넌 어차피 못 살려.
안 돼.
와우.
Dive, dive, dive. 점프, 점프. 내가, 내가, 내가 먼저 갈게. 오케이, 여기까지. 오케이. 내가, 내가 먼저. 오케이, 여기까지. 찌 상대로는 안 돼.
아, 아, 포탑 끊어버리자.
해봐?
잠깐만, 어?
우리 탱커라서 상관없어. 그렇지.
야, 온다면서.
가라! 야, 이거, 이거.
아씨. 내가 존나 세네.
어, 같이 있어야 돼.
어, 아깝다.
이거, 간다.
아.
우리 베이가 달려.
네가?
베이가 살려?
어, 네, 오지마!
야야야야.
오케이.
어.
나봉. 근데 이거, 베이가, 어? Avengers! Assemble!
아, 벤카이. 음, 음, 때리는군.
내가 왔어. 윤석열 사망.
어?
<laughs> 들어가.
들어가. 잠깐만, 거리 안 돼.
녹턴 준비.
준비?
발사.
어디? 신지드?
오.
잠깐만.
뭐네?
어? 뭐야, 이거?
와우.
뭐야? 아싸.
캐넨 준비.
야, 다다다다다다. 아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근데 왜 내게 아니야, 씨발.
아, 킬 짧아.
야.
와, 킬 짧아.
괜히 다 처먹노.
아, 딱.
버틸 수 있어야지.
어?
이 새끼 뭐하냐? 이 새끼 바로 급발진 박는 거 보소? 넌 뒤졌어. 집 갔다가 준비되면 말해. 아이, 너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지. 아, 이 새끼 급발진 하는 거 봐.
잡았으면 됐지.
좋아, 간다.
<clears throat>
응, 와드 다 깔아놨죠?
어.
<laughs> 씨. 신, 우리가 왔어.
나 안 돼.
오씨, 오 분 줬어, 이거.
아이, 왜 킬 나 줘? 나 몰아준다며?
너 탑 밀게.
야, 점멸 쓴 거 같은데, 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에요.
아, 몰라.
어, 이거.
아이씨, 미친놈일세, 저거.
왜, 잠시만. 타릭이 더블 킬이야. <laughs> 타릭이 더블 킬이야, 왜. 자, 가자, 얘들아. 갈까?
나 집 가야, 나 집 막아야 돼. 얼마 그거 맞냐?
아닌데?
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야, 야, 그것까지 내가 먹었다. 맞았다.
오케이, 가자.
그럼 나 미드님. 나 미드 누구 왔어.
예, 아니, 잠시만, 이거, 하, 포탑 세워봐, 하딩.
이게 벌써 못 타고 아니.
어. 내가 못 밀게, 얘네.
포탑 여기도 또 세워봐.
어, 뭐야. 나 왜 점프해? 아, 몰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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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지드 오거든? 빨리 밀어.
얼마나 빼네.
이거 먹어, 먹은 거.
용 버리라고 탐켄치. 아, 어디 갔어, 트런들.
트런들 죽었어.
용 못 먹었어, 쟤네.
트런들도 버려.
트런들 없이 진행한다.
용 못 먹었어, 용 못 먹었어. 밀면 돼. 신지드, 신지드 밀고 있긴 하거든?
응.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들어, 앞으로 들어.
어, 밀어, 밀어, 밀어.
죽더라도 밀고 죽는다.
어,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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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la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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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아, 씨발, 뭐야.
밀어, 밀어.
와, 씨발, 레전드.
이걸 이렇게 끝내? 역시 철거반인가?
와, 씨발.